립장인 아르마니가 미친 신상을 출시했다. 아르마니 특유의 선명한 발색은 그대로 유지. 여기에 픽싱된 후에도 이렇게 촉촉함을 잃지 않고 망가짐 없이 입술에 오래 지속된다. 아르마니가 이번에 제대로 일냈다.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 먼저 신상의 패키지 디자인. 바디는 무광, 뚜껑은 유광 레드에 사선으로 커팅돼 있어 고급스럽다. 여기에 아르마니 로고가 더해져 시크 그 자체. 어플리케이터는 마치 다이아몬드처럼 생겼다. 또 각도가 입술 굴곡에 맞춰 꺾여 있어 휘뚜루마뚜루 쓱쓱 펴바를 수 있다. 그리고 끝은 화살촉처럼 뾰족해서 입술 산을 채울 때, 립 라인을 딸 때도 정교하게 바를 수 있었다. 색상은 총 10가지로 차분한 감성의 베이스부터 얼굴에 형광등 탁 켜줄 비비드한 컬러, 그리고 딥한 무드까지 컬러가 다양하게 나왔다. 그리고 이번 신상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 세럼 틴트라는 닉네임에 걸맞게 스킨케어 성분이 다량 함유돼 세럼처럼 촉촉하다. 특히 틴트는 망가짐 없이 촉촉하게 오래 지속되는 제품을 찾기 힘들었는데 이번 신상이 이 어려운 걸 해냈습니다. 또 블렌딩이 쉬운 텍스처라 입술에 발라주고 손가락으로 쓱쓱 펴발라주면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된다. 그럼 본격적으로 발색 let's get it. 먼저 다가오는 봄에 화사하게 바르기 좋은 네 컬러 4호 라이브 콘서트. 바르자마자 이거 완전 내꺼. 그냥 칠리 컬러가 아니라 칠리에 말린 장미빛이 더해져 준예탱이다. 은은하게 로즈빛이 감돌아 데일리 립으로 딱이다. 붉은기가 적절히 가미됐고 촉촉한 제형과 만나 너무 딥한 느낌도 없다. 나처럼 가을 D타입 분들께 추천해드린다. 이어서 7호 오프닝 나이트. 이렇게 탄기 없이 맑고 쨍한 핑크 코랄 컬러라니요. 봄브라이트 분들께 완전 찰떡일 립. 쨍한 핑크 베이스에 코랄이 한 사발 들어가 봄 느낌 가득하다. 자몽 시럽을 떨어뜨린 듯 화사하고 경쾌한 컬러감이라 얼굴에 형광등 빡. 요새 흔치 않은 컬러감이라 가장 마음에 들었다. 계속해서 8호 루프탑 파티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르마니가 특히 잘 뽑는 이 선명한 레드. 포인트로 발라주면 입술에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컬러다. 손가락으로 스머징해주면 핑크빛이 비치는데 레드 90에 핑크가 10 가미된 느낌이다. 생생하고 화려한 컬러로 생기를 가득 불어넣어준다. 다음은 10호 In Love. 이번엔 살짝 톤 다운된 컬러다. 와인빛이 들어간 레드라 차분하고 시크해 보인다. In Love는 특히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주면 속 컬러가 너무 예쁘다. 이런 핏빨강 인주 컬러 찾으려고 보면 이미 단조. 차분하면서 성숙한 분위기의 립이다. 자, 이렇게 다가오는 봄에 바르면 예쁠 네 컬러를 살펴봤다. 이어서 나머지 컬러들도 알아보자. 먼저 베이스로 좋은 두 컬러 1호 서머 어드벤처. 핏기가 한 방울 톡 들어간 모브 베이지 컬러다. 마치 구름이 낀 흐린 날처럼 컬러감이 정말 오묘하고 감성있다. 특히 다른 컬러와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넘예. 나는 13호와 조합해봤다. 이 조합 너무 예쁘다. 단독으로 발라도 원래 입술빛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떠보이는 느낌 없이 청순하다. 다른 립 컬러와도 궁합이 좋다. 다음 2호 Weekend Getaway. 흰기가 딱 적당한 살구 베이지라 피부톤에 잘 어우러진다. 여기에 코랄 한 스푼이 들어가 청초한 분위기 뿜뿜. 이번엔 4호와 조합해봤다. 건조함 없는 웜 톤 베이스 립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해드린다. 하나만 발라도 누가 크림을 얹은 듯 컬러가 부드럽다. 각질 부각 없이 정말 예쁘다. 다음 오렌지 계열 5호 나잇아웃. 나잇아웃은 과즙 팡팡 터지는 컬러. 쨍한 오렌지 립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께 좋을 것 같다. 말린 단감처럼 톤 다운된 컬러에 빈티지한 감성이 더해졌다. 오렌지 립은 한 끗 차이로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 손이 많이 안 가는데 세련되고 싱그러운 컬러감이다. 이어서 하늘 아래 같은 레드는 없음을 알려줄 다음 컬러들. 11호 리비에라 이스케이프. 리비에라 이스케이프는 확신의 cool tone lip, 청량한 체리 레드 컬러다. 푸른빛 도는 푸시아 컬러라 겨울 브라이드 분들께 특히 찰떡이다. 비비드한 컬러감으로 화사한 폭발. 채도가 높지만 촉촉한 제형 때문에 맑은 느낌이 들어가 부담스럽지 않다. 이어서 12호 시크릿 데이트. 시크릿 데이트는 딱 정석 레드 컬러. 빨간 동백꽃잎처럼 선명하고 싱그럽다. 다음으로 치우치지 않은 딱 클래식한 레드 컬러라 좋았다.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처럼 화사해 입술 혈색이 건강해 보인다. 자, 달리고 달려 마지막 13호 갈라나잇. 딥한 플럼 레드 컬러다. 적포도빛이 돌아 그윽하고 고혹적인 느낌을 주는데 추운 계절에 특히 빛이 바라는 립이다. 딱 숙성된 레드와인이 떠오르는 컬러. 실제로는 좀 더 자주빛이 돌아 컬러감이 고급스럽고 더 매력있다. 자, 이렇게 10가지 컬러를 모두 살펴봤다. 컬러 고정력이 좋아 입술에 오래오래 지속되는 립이었다. 지인에게 선물할 일 있으시거나 봄을 맞아 화사한 틴트 찾고 계신 분들, 이번 신상 립 마에스트로 사틴 정말 선명하고 고급스러운 컬러감, 촉촉함, 여기에 지속력까지 갖춘 완전 도른놈입니다. 다가오는 봄에 휘뚜루마뚜루 바를 틴트로 추천해드린다. 그럼 아르마니 뉴 틴트 리뷰 끝. 잊지 말고 구독.